2024년 2월 6일입니다. 빠샤원장님, 지금 자고 나서 목에 불편한 목배로 해서 굳어있는 이 뒤에 불편한 근육을 이 심장 쪽에도 이렇게 해서 코가 뻥 뚫렸습니다. 어제 허리가 아팠는데 지금 많이 여기저기 좋아졌습니다. 자연으로 치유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직접 몸을 해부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내 몸을 경영해야 됩니다. 턱 밑에 심청이 바글바글 했다는 것도 목뼈 때문에 생기는. 건강하세요.